오늘 알려드릴 줄거리는 KBS 드라마 태양의 후예 시리즈의 전반부 요약, 유시진과 강모연은 왜 외국에서 개고생 중인가 편입니다. 여기 발칸반도의 끝에 위치한 우르크라는 가상의 국가가 있습니다. 아랍 문명권에 속해 있는 우르크 지역은 주변국들과의 전쟁과 끊임없는 내전으로 전국토가 파괴되고 전국민이 난민이 되어버린 끔찍한 분쟁 지역이었는데요. 최근에 UN평화유지군의 군사적 개입으로 내전이 종식되면서 유엔의 지원을 받아 수립된 신우르크 정부가 국가 재건 사업을 시작했다는 설정이 드라마의 핵심 배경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르크 정부의 핵심 재건 사업인 친환경 태양광 발전소 건설 프로젝트를 국내 대기업인 해성그룹이 수주하면서 건설 근로자들이 파견되어가고 UN평화유지군 소속으로 육군 태백부대 장병들이 파병되어가면서 수백 명의 한국인들이 우르크 현지에서 생활을 하게 되는데요. 드라마 태양의 후예는 바로 이 해성그룹 소속 여이사가 태백부대 소속 장교와 우르크 현지에서 다양한 사건과 사고를 겪으며 연애를 한다는 내용으로 뼈대를 이루고 있습니다. 1화에선 대한민국 육군 특수전 사령관 윤길준 중장이 지휘하는 특전사 알파팀 소속 유시진 대위와 서대영 상사의 GOP 작전을 보여주면서 시작됩니다. 이 윤길준 중장에게는 육사 출신 군의관 윤명주 중위라는 외동딸이 있었는데요. 선친에 이어 2대째 별을 달게 된 윤길준 중장은 아들이 없는 대신 사위를 장군으로 만들어 장군 가문의 명맥을 이어가고 싶었고 육사 출신 엘리트인 유시진을 그 사윗감으로 점찍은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육사 1년 선후배 사이인 유시진과 윤명주는 서로 이성으로서의 끌림을 느끼지 못했는데요. 그러는 사이 윤명주가 유시진의 부하팀원인 서대영과 연애를 시작하게 되면서 조폭 검정고시 출신의 부사관 서대영을 사위로 인정할 수 없었던 윤길준과 자신의 주제를 정확히 파악하고 사랑을 포기하려는 서대영, 그리고 윤길준과 서대영의 마음을 돌려세우려는 윤명주의 집념이 간절한 사랑의 이야기로 한 축을 담당하게 됩니다. 한편 과거의 윤명주는 육사 위탁교육 과정으로 해성병원에 1년간 인턴 수업을 했었는데요. 이때 인턴 동기 중 한 명이 바로 강모연 선생이었습니다. 강모연은 이 당시 자신이 짝사랑하던 선배 의사를 윤명주가 빼앗아갔다며 윤명주에 대한 악감정을 품고 있었는데요. 그렇게 흉부외과 전문의가 된 강모연이 근무하는 해성병원으로 어느 날 휴가 나온 유시진과 서대영에게 딱 걸린 오토바이 절도범 김기범이 입원을 하게 되고, 기범을 제압하는 과정에서 기범이 훔쳐간 서대영의 핸드폰을 돌려받기 위해 해성병원에 찾아온 유시진이 기범의 주치의였던 강모연을 만나게 되면서 본격적인 이야기가 시작되게 됩니다. 2화는 첫눈에 호감을 느낀 유시진과 강모연이 빠르게 사귀었다가 빠르게 깨지는 내용입니다. 비밀스런 특전사 임무들을 밝힐 수 없었던 유시진은 이 때문에 강모연과 오해를 쌓게 되고 우르크 태백부대로 8개월간의 장기 파병 명령까지 떨어지자 강모연과의 관계를 정리하기로 결심하는데요. 멋진 남자친구와의 연애와 해성병원 정교수직 임용을 기대하고 있던 강모연은 유시진도 잃고 교수 자리도 돈 많은 동기한테 뺏겨버리자 멘붕 상태에 빠져버립니다. 하지만 우연한 기회에 TV 출연을 하게 된 강모연은 특유의 미모와 말빨로 각종 의학 관련 프로그램들의 패널 자리를 꿰차게 되면서 이후 8개월 만에 해성병원의 간판 의사가 되어버린과 동시에 특진병동의 VIP 담당 특제 교수로 임명되는 인생 역전을 경험하게 되는데요. 그러나 자신에게 추근덕대던 해성병원 이사장 한석원을 폭행으로 응징한 강모연은 해성병원 우르크 의료봉사단의 팀장으로 보복성 발령을 받게 되고, 그렇게 도착한 우르크 비행장에서 의료봉사단원들을 마중 나온 태백부대 소속 모루중대 중대장 유시진 대위와 재회하게 됩니다. 3화에서는 우르크 생활에 적응을 시작한 강모연과 의료봉사단 앞에 아랍연맹의 의장이자 아부다비 왕가 서열 3위의 왕족인 무바라트 의장이 긴급 후송되어 오면서 본격적인 갈등이 시작됩니다. 중동 평화조약을 성사시키기 위해 북우르크를 비공식 순방 중이던 무바라트 의장은 복장 내 출혈을 일으키며 심각한 위급 상태로 모우르 중대로 후송되어 왔지만 수술을 감행하려는 강모연에게 경호팀은 주치의가 도착하기 전까지는 수술을 할 수 없다며 막아서는데요. 무바라트 사망 시 모든 책임이 강모연에게 덮어씌워질 것이란 사실을 알게 된 유시진은 상관의 명령을 거부한 채 경호팀과 무력 대치 후 강모연이 수술을 강행할 수 있도록 돕게 됩니다. 4화와 5화에서는 강모연의 노력으로 무바라트를 회복시켰지만 명령 불복종으로 징계를 받게 된 유시진과 이 일로 유시진에게 미안함과 고마운 감정을 가지게 된 강모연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본진에서 징계를 받은 후 미안해하는 강모연에게 근처 도시에서 점심을 얻어먹게 된 유시진은 그곳에서 과거 특수작전을 함께했던 미군 델타포스팀 소속 아구스를 만나게 되는데요. 사실 아구스는 우르크에서 거대한 갱단을 이끌며 온갖 범죄를 벌이고 있었고, 이를 알게 된 유시진은 자신이 가장 존경했던 선배가 목숨을 바쳐 구출했던 아구스의 타락에 크게 분노하게 됩니다. 6화에서 유시진은 원사인 아버지의 전역식 참석 때문에 혼자 조기 귀국길에 오르게 되고, 이 과정에서 다시 강모연과 갈등한 후 서먹한 관계가 되어버렸는데요. 아버지의 명령을 무시하고 서대영과 함께 있기 위해 태백부대 모우루중대 의무대로 전입온 윤명주와 지지 않고 서대영을 본국으로 강제 전출시켜버린 윤길중 중장의 명령 때문에 미리 한국에 도착해 있던 서대영과 함께 한가롭지만 머릿속은 복잡한 휴가를 유시진이 보내고 있는 사이 우르크 현지에서는 대지진이 발생해버립니다. 이에 한국 정부는 특전사령관 윤길중 중장의 지휘 아래 특전사 정예요원들을 우르크 재난 현장에 급파하게 되고, 이 멤버에 유시진과 서대영이 포함되게 되면서 유시진과 강모연, 서대영과 윤명주가 드디어 우르크 땅에서 재회하게 됩니다. 지진으로 무너져버린 태양광 친환경 발전소 현장에는 해성건설 소속 한국인 파견 근로자들과 현지 근로자들이 매몰된 상태였는데요. 해성병원 의료팀과 모우루 중대원들의 활약으로 많은 생존자들을 구출했지만 또 그만큼 많은 사망자들이 발생하면서 7화와 8화에서는 의료팀과 중대원들 모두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힘겨운 싸움을 하게 됩니다. 게다가 우르크 전력공사의 한국계 치프 매니저이자 아구스 조직의 밀수품 운반책이었던 진영수 소장이 사무실에 숨겨놓았던 아구스의 다이아몬드를 찾기 위해 혼자 중장비로 발굴 작업을 해버리자 이 진동으로 건물이 붕괴되기 시작하면서 지하 3층에서 생존자를 구출 중이던 유시진이 위기에 처하게 되는데요. 이 사건을 통해 유시진과 강모연은 서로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는 스스로의 마음을 각자 인정하게 되면서 군대에서 장교와 의사가 연애하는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게 됩니다. 드라마 상속자들을 집필한 김은숙 작가의 경지에 오른 대사빨이 송중기와 송혜교의 미친 비주얼과 만나 가공할 위력을 보여주는 잘 만든 멜로드라마 태양의 후예는 2016년 2월 24일부터 4월 14일까지 총 16부작으로 KBS ETV에서 방영 중입니다.